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당 2,3입니다. 오늘은 SM6 가솔린 알리의 가동 기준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SM6 가솔린 차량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당시 중형차 중 가장 세련된 디자인으로 호평도 받았고요. 자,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정숙성, 가솔린 엔진이라 디젤 엔진 대비 소음도 적고요. 차음제도 꽤 들어가 있어서 조용한 실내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알리트림은 이제 편리한 풀, 편의사항과 풍부하고요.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두 셀렉트 등 편의 기능도 다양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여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우석, s 스 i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있고요. 키로수 7만 키로입니다. 조우석 시트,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있고요. 디자더 열선 시트, 크루즈 기능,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 투채널 트렁크 방향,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6 차량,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 스위처 싸게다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창 수여 받았고요 자, 1 0 0신면 판매와 성의로고 고중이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swee처싸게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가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성로 308-2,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SM6 가솔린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그룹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 7만, 53kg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조도 뒷문자만판금 도색은 있지만 교환은 아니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본 V자 마크 있습니다더 보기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요 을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기로서 가격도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 m 6 0 2 바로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0 0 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다 2, 3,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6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